행복전도사라고 불렸던 최윤희 씨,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그녀는 전국을 다니면서 행복 바이러스를 전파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강의를 들으면서 삶의 희망을 찾았습니다. 최윤희 씨는 서른여덟 살 때까지 아무런 사회 경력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녀가 무려 천삼백삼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대기업 금강기획의 카피라이터로 채용됩니다. 뒤에 외부 강의를 시작하는데 삼성전자가 초청한 외부 강사 천삼백 명 중에서 일 등으로 평가받았다는 것을 보면 이분 보통 내기는 아니죠. 그런 그녀가 어느 날 남편과 함께 동반자살을 선택합니다. 최윤희 씨는 홍반성 루푸스라는 질병을 앓아왔는데 통증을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유서에는 그 고통을 칠백 가지 고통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최윤희 씨를 비판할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판단은 하나님 몫입니다. 사선을 넘나드는 병의 아픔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그녀가 져야 했던 육신의 고통을 결코 가볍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녀도 삶에 대한 진지한 사랑이 있었기에 병에 맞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칠백 가지 고통을 이겨낼 도리가 없었습니다. 자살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결코 옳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알 것 같아요. 행복전도사 최윤희 씨가 티비에서 또 전국을 돌면서 주장했던 고난을 뚫고 나간 뒤에 얻게 되는 행복은 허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외침은 좀 더 나은 삶을 위한 처세술은 될지언정 인생의 답은 아니었습니다. 대신 그녀의 죽음은 우리에게 중요한 생각거리 하나를 던졌습니다. 진정한 행복이란 과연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행복은 우리 모두의 소망이기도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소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행복에 대단히 관심이 많으십니다. 팔복은 예수님의 행복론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가르치신 행복론의 핵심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건은 하나님과의 의미 있는 관계입니다. 팔복의 모든 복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과의 사귐을 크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쳐두고 살거나 그것을 염두에 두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다는 겁니다. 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행복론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절대적 요소라는 겁니다.
때문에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진 것을 알아차릴 때 안타까워하면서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행복론에 의하면 여러분은 지금 진실로 행복하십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행복을 추구하십니까? 아니면 세상이 말하는 행복에 바람 따라 물 따라 숟가락 얹고 따라가십니까? 통일혁명당 사건으로 이십 년이 넘는 수감 생활을 한 신영복 교수님이 쓴 담론이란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신 교수님이 고암 선생과 한방에 있었던 젊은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런저런 궁금한 일들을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그 젊은이는 이영노가 누군지 전혀 모릅니다. 이야기 중에 아, 그 괴짜 노인 말인가요? 라고 했습니다. 어째서 괴짜냐고 물었더니 감방에서 절대 수번으로 사람을 안 부른다고 했습니다. 감옥에서는 수번으로 호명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그런데 고암 선생님은 한방에 있는 사람을 수번으로 부르는 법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자네 이름이 뭐야? 이름은 왜요? 그냥 번호 부르세요. 쪽팔리게. 어른이 말이기에 어쩔 수 없이 자기 이름이 응일이라고 했더니 한 일자 쓰느냐고 또 묻더랍니다. 그렇다고 했더니 네 집 큰 아들이 징역 와 있구먼. 혼자 말씀처럼 그러더래요. 이름자에 한 일자 쓰는 사람은 대개 맏아들입니다. 네 집 큰 아들이 징역 와 있구먼. 그 말을 듣고 나서 청년은 그날 밤 한잠도 못 잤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큰 아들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 있었던 거죠. 현대인들은 사람을 직책으로 호명합니다. 심지어 하나의 숫자로 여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인생을 좀 사신 어르신들은 고암 선생님의 경우처럼 네 집 큰 아들로 생각하지요. 사람을 관계 속에 놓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부르셨을 때 주님께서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사울아 사울아 그렇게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그들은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런 관계를 사모하십니까? 죄수 수번 부르는 것 같은 그런 관계가 아니라 은성아, 민규야 이름을 부르며 교제하는 그런 친밀한 관계를 정말 사모하시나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행복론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하나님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고 있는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복 같지도 않은 복이라고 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죠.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이 복을 아삽이라는 시인이 크게 누렸습니다.
아삽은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믿음을 버리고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사연이 있어요. 아삽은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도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다라고 자신의 삶을 표현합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죽을 때조차도 고통이 없고 오히려 그 힘이 강건하다고 말합니다. 아삽이 이걸 견딜 수 없었습니다. 내가 좀 힘든 것은 이해하더라도 하나님을 멸시하는 악인들의 행복을 보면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는 거죠. 그런데 아삽이 성전에 들어가서 한 가지 사실을 크게 깨닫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어린아이는 부모와 함께 있을 때 안정감을 누리고 행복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적 자녀인 우리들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한 법입니다. 김남조 시인의 밤기도라는 시가 있습니다. 하루를 살아낸 한 신앙인의 고백인데 길었던 하루였던 것 같고 많이 힘겨웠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루의 마지막 시간에 올리는 그 기도를 보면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가까이 머물러 있기를 소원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밤기도, 하루의 분주한 일들 차례로 악수해 보내고 밤 이슬이 먼 곳에서 오는 듯만 싶은 주님과 나만의 기도 시간. 주님, 단지 이 한마디에 천지도 아득한 눈물, 날마다 끝 순서에 이 눈물 예비하옵느니 오늘도 내일도 나는 이렇게만 사라지이다. 깊은 밤에 눈물 한 주름을 주께 바치며 사라지이다.